안녕하십니까, 주식천하 제일검입니다. 자, 오늘 영상 좀 쉴라 그랬더니 저 댓글들 보고 종목들 딱 보고, 아니 조금 야 요건 좀 위험하다 해가지고 영상을 바로 좀 한번 찍어보고 있어요. 자, 일단 우리바이오 상한가 좀 바로 때렸죠. 아, 요놈을 오늘 EID 팔고 빠져나오면은 요놈 좀 벌벌벌벌 거릴 때 한번 쫓아야겠다는데 너무 많이 떠가지고 그냥 바로 상한가 버티는데, 자, 저는 뭐 그냥 오늘 EID 한 10%대에서 팔고서 그냥 쳐다도 안 봤습니다. 쳐다도 안 보고, 아, 요놈만 이제 내려오는 것만 좀 봤지, 보기만 하고 다른 건 매매 안 했어요. 장도 조금 혼조 세고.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자, 휴림로봇 이제 또 댓글에 나와 있는 종목들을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 그러니까 전날 이런 모양일 때는 잡는 게 아니라고 얘기했죠. 분명히. 어디서 잡으라 그랬어요? 5일선 11선 쪽으로 해서 잡으라 그랬죠. 5일선 11선. 자, 5일선 11선에서는 잡아봐야 되는 거야. 어중간 안 내려온 자리에서는 잡으면 안 되는 거야. 이런 자리에서는 잡으면 안 돼요. 이 밑꼬리부터는 매수 구간이 와. 그러니까는 5일선 11선이라고 매수를 한다 그러면 5일선 11선이야. 대신 5일선 11선이 깨고 내려간다? 손해볼 각오를 하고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건. 그래서 손이 좀 빠른 사람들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행히 이렇게 올라가졌어. 그러니까 한번 시작을 할 때 9시 한 5분, 10분, 15분, 뭐 20분 사이에 이렇게 내려올 때 한 번 탁 잡으면은 바로 안 빠진다니까? 바로 안 빼. 이날이 양봉이기 때문에 바로 안 빼. 한 번은 올라가죠. 여기서 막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힘이 없으면 이제 그때 빠진다고. 오후에 빠지거나 11시 이후에 빠지거나 빠진다고. 그러니까 한 번이야. 첫 번째 한 번 내려올 때 첫 번째 한 번 탁 매수. 이거예요. 오늘 뭐 좀 많이 갔는데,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그러니까 얘는 이제 5일선 매매를 하면 되는 거야. 이 만약에 안 팔았어, 홀딩이야. 나는 한번 5일선 매매로 해서 끝까지 한번 갖고 가볼래. 5일선이 깨지나 안 깨지나. 깨지면 이제 여기서 요만큼 먹는 거고, 한번 또 올라가면, 아니면 여기서 지금 오늘 장대 양봉이 나왔잖아요. 11%대, 18%대 갔다가 11%대야. 그럼 장대 양봉이야. 그럼 얘는 내일 눌러줘. 이런 식으로 눌러준다고. 음봉으로. 그럼 눌러줄 때 팔고, 눌러줄 때 다시 5일선에서 매수. 이렇게 가야 돼. 이익을 한번 내놓고 일단 돈을 벌어놓고, 왜? 나중에 5일선에서 샀는데 5일선이 무너져서 손절을 해야 되면은 요만큼 조금 손해보는 거야. 벌어놓은 상태에서 먹어놓고 나머지 손해는 조금 벌어놨기 때문에 손해는 좀 볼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면 내일은 얘는 눌러줘. 눌러준다고. 이게 벌어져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이런 부분, 그러니까는 뭐 잡으라는 얘기가 아니고, 자, 모토닉. 그렇지. 자, 11선, 21선 다 뭉쳐 있잖아. 여기서 매수야. 매수. 양봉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날 눌러줄 때 매수. 대신에 21선, 61선 샀는데 무너져? 잽싸게 매도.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매도해야 돼. 매도 안 하면 얘 10,000원으로 다시 내려가. 올라갈 놈은 항상 지켜준다고 했죠. 올라갈 놈은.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매수 자리에서는 매수해도 되는 거예요. 매수 자리에서는. 자, 코리아 FT. 코리아. 야, 안님 아직도 들고 있어. 야, 진짜. <laughs> 여기 힘이 없다고 했는데. 야, 근데 얘는 잘 버티네. 그래도 이제 5일선, 11선 밑꼬리가 뒤틀 걸렸으니까 내일은 얘가 이제 승부 볼 거예요. <laughs> 내일 빠지든가 오르든가. 안님 이거 잘 해보세요. 뭐 이런 밑꼬리가 한 이틀 달렸으니까는 일단은 양호한데 한 20선 위에서 출발해주면 한번 좀 상승으로 좀 나오겠네. 아무튼 하여튼 끝까지 붙잡고 늘어진 데는 뭐 있네, 안님. 자, 유로스. 야, 봐. 3,300원 쪽으로 내려온다 그랬죠. 3,300원. 그냥 여기야. 이게 무너지면은 전일 종가 깨지면은 잽싸게 여기서 한번 팔고 쭉 내려오면 첫 번째 아까도 얘기했잖아. 처음에 쭉 내려올 때 5일선 쪽에서 한번 탁 매수야. 그럼 이게 3,300원, 3,500원까지 내려왔었네. 그러니까 대충 그 가격대에서 사는 거야. 그럼 바로 한번 안 빠진다니까? 그럼 한번 올려칠 때 상황을 보는 거야. 힘이 있나 없나, 버텨주나 안 버텨주나. 근데 요놈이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뭐 3305를 깨고 3,300원을 깨고 3,290원을 깨? 그럼 얘는 3,000원까지도 내려가. 아시겠죠? 그러면 3,000원까지 내려가니까 꼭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저 안님 봐봐. 내가 분차트로 단타 치지 말라고 예진님하고 하는 게 일봉 가지고도 얼마든지 단타 칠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일봉 가지고 하루에 2, 3% 뭐 얼마든지 먹는다고 얘기했잖아, 앞전 영상에. 이봐. 양봉 나오고 눌러줄 때 5일선, 11선 쪽에서 탁 들어가면은 그냥은 안 빠진다니까? 처음 그냥은 안 빠져. 여기서 올라왔다 내려왔다 올라왔다 내려왔다 해서 오후에 빠지든가 뭐 이렇게 빠지지. 그럼 탁 처음에 탁 내려왔을 때 탁 잡으면은 2, 3%는 먹는다니까. 2, 3%는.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야. 막 움직이는 놈 막 10% 갔다가 막 7, 8%대로 내려왔는데 그걸 쫓아서 단타를 한번 2, 3% 먹어보려고 그런 매매 단타는 치지 말고 일봉 가지고도 얼마든지 단타를 쳐서 하루에 2, 3%. 아, 여러분들 하루에 2, 3% 수익 낼려면, 그러니까 수익을 내면은 얼만큼 돈을 버는지 아세요? 아, 금리, 은행 금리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제로금리 시대에. 물론 지금 이제 바이든이 이제 미 대통령 됐으니까 또 이제 금리도 올릴 것이고, 또 미국 뭐 기업들 또 법인세도 올릴 것이고, 이런 부분인데, 그러니까 일봉 가지고도 얼마든지 단타 쳐. 일봉 가지고도. 자, 휴림로봇 같은 것도 얼마든지 5일선 위에, 11선 위에서 한번 매수. 그냥은 안 빠진다니까? 그러니까 빠지면 손절을 해야지. 요것은 손해, 만약에 빠진다 그러면 손해는 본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근데 대부분이 그냥은 안 빠져. 한 번은 반등을 주지. 그럼 그거라도 일단 먹으면 그래도 3, 4%. 만약에 쎄? 이놈같이 쎄? 아우, 10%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그러니까 일봉 가지고 단타 치시는 걸로 가셔야 돼요. 자, 만약에 이거 저 봐, 유로스 안님 산 거 같은데, 자, 여기서 샀어. 그럼 지금 몇 프로 먹고 있어? 최하 5% 먹고 있는 거야. 최하 5%. 수수료 빼고도 5% 먹고 있는 거야. 그럼 얼마나 좋아? 하루에 5%. 그럼 내일 상황 봐가지고 한 번 더 내려와? 그러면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좀 나 분차트도 안 봤는데 얘 지지선은 3,400원이에요. 이제 3,400원이 깨지면은 아직 얘기했죠. 이평선이 완전히 깔끔하지가 않으니까 그런 식으로 3,400원이 이제는 지지선이다. 지지선이 무너지면은 다시 3,300원으로 내려오고 거기서 힘이 없으면 이제는 다시 3,000원 쪽으로도 내려올 수 있다. 3,100원, 뭐 3,150원. 제가 앞전에 3,150원이라고 매수가 얘기한 부분까지도 내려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대응을 잘 해보세요. 지엔원에너지 이거 했나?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양봉 눌러줄 때 한번 탁 매수. 그럼 밑꼬리 달리잖아. 그러니까 이게 단타라니까. 이게 일봉 가지고 단타 3.84까지 내려가. 그럼 이것도 3% 먹는 거야. 최소 수수료 빼고 1% 빼고 수수료 3% 먹는 거예요. 이런 연습을 하시란 얘기야. 저기 뭐야, 예진님하고 요런 식의 양음양 패턴으로 해가지고 요런 패턴으로 해가지고 한번 훈련을 하세요.
나머지 세원, YBN넷, YBN 너무 힘이 없죠. LB세미콘. 자, 세원? 세원은 뭐지? 자, 세원. 내가 이게 사라고 한 거 아닌데? 아님? 예시를 들은 거지. 한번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얘 같은 경우는 만약에 20선 확실하게 뚫어주는 거 보고, 그 다음에 20선 눌러줄 때가 매수라 그랬지. 20선도 안 뚫어줬는데 왜 지금 매수를 했을까? 힘 없으면 얘 어떻게 하려고. 여기까지 다시 빠질 수가 있는데. 이래서 또 묶이고 갈 거 아니야. 손절도 못하고. 주수도 별로 없고. 확실히 나 상승할 거야 앞으로 하는 이런 모양새가 나오고 난 다음에 눌러줄 때 들어가야 된다니까. 어떤 종목이 됐고 나 이제 상승할 거야 그런 모양새가 나와야 되는데 아직은 안 나왔잖아. 그냥 막연히 여기서 아 여기서 올려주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아시겠죠? 자, 우리 연현님, 나 연현님 댓글 보고, 이거 댓글 종목 보고서 영상 만든 거 이거. 자, 3부. 어디서 산지는 모르겠어. 어디서 뭐 오늘 산 거 같은데. 그러니까 이것도 뭐야. 시초가가 떠서 출발해가지고 쭉 내릴 때 분차트 보고 한번 매수는 할 수는 있어. 근데 설령 여기선 잡았으면은 뭐 그나마 조금 그래. 근데 만약에 내려올 때는 못 잡고 이놈이 올라가 보고 있었는데 내려올 땐 살짝 겁이 나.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잖아. 근데 이놈이 다시 바닥을 찍고 다시 쭉 올라가. 아이고 가네? 여기서 잡을 수가 있는 거야, 초보자들은. 여기서 잡을 수가 있어. 얘 이런 모양으로 끝났어. 그럼 만약에 뭐 시초가, 뭐 종가나 뭐 올라갈 때 잡았어. 얘 내일 음봉이야, 음봉. 내일 빠진다고 주가가. 그러니까 처음에 한번 내려올 때 잡으면은 그냥은 안 빠지니까 한번 올려 쳐줄 때 힘을 보고서 보는 거야. 그럼 내일 얘가 오늘 이만큼 먹었어. 내일 시초가가 만약에 밑에서 출발해? 그럼 무조건 던져야지. 무조건 던져야 돼. 던지고 또 잡으면 안 돼. 하루 종일 얘가 빠질 수 있는 부분이니까 봐. 여기서 다시 지지가 나오나 5일선, 11선 쪽에서 지지가 나오나 보면 되는 거야. 그럼 이만큼을 먹고 제껴 놔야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지금 자리가 높아. 지금 뭐 얼마나 갔어요? 지금 바닥에서 500원에서 지금 4,000원 갔어. 10배 갔어. 10배. 10배. 얘는 빠지면 계속 거침없이 빠진다니까는 다시. 그러니까 항상 조심을 해야 돼. 이거는 약간 조금 매매를 잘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높아 자리가. 그냥 대응을 잘해야 돼. 뭐 나쁜 모양은 아니야. 나쁜 모양은 아닌데 조금 초보자가 붙기에는 조금 위험할 소지도 있다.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자, 근데 이거는 괜찮아. 근데 한솔 홈. 자, 이것은 제가 올린 것은 손이 빠른 사람들이 이것은 치던 박이기 때문에 그 다음날 한번 쳐줄 수 있기 때문에 시초가가 너무 높지 않게만 떠주면은 따라 붙으면은 바로 몇 프로에도 5, 6%에도 먹을 수 있는 부분이 나오니까는 손이 빠른 사람용입니다 했어. 그럼 이제 윗꼬리 달려서 내려왔어. 그럼 뭐야? 이게 벌어졌잖아. 무조건 빠지잖아. 무조건 빠져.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이날, 이날 다 매물대가 있어. 올라가기가 힘들어. 올라가기가 힘들어. 근데 왜 여기서 이거 오늘 왜 사 이거를? 다행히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은 그거는 복골복일이라는 얘기지. 다행히 올라가 주는 거지. 올라간다고 확신이 아니잖아. 만약에 올라가면은 아이고 다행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올라갈 확률이 많습니다. 이게 아니란 얘기야. 잘못하면 빠질 수 있다는 얘기야. 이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모양을 봤기 때문에. 이거는 하루치 단타용이야. 아시겠죠? 그냥 봐서 빠져나오든가 하세요. 자, 뉴인텍? 나 이거 사라고 안 했는데? 예시를 한 거지. 자, 연예님, 저 뭐야, 우수 AMS, 우수 AMS. 이거 들어갔다고 하니까는 설명을 해드린 거야. 우수 AMS. 자, 이거 설명을 해드린 거야. 이렇게 모양이 이런 모양이었는데 이거를 들어가? 이건 잘못됐는데? 아싸리 이거 들어갈 바에는 어차피 우수하고 뉴인텍을 영상 올릴 때 예를 들었던 부분이지, 이렇게 한 번씩 강하게 쳤던 놈들이 있습니다. 수소차 관련주에서 이렇게 예시를 드렸는데, 자, 그리고 양봉이 나왔어. 그럼 음봉 나온다고 설명을 해줬잖아. 그럼 음봉 나와. 근데 오늘 잡았는 것 같아. 근데 잡았으면 물론 이제 모르지, 아무도 몰라. 여기서 양봉이 나와서 장대 양봉이 나올 수도 있어요. 나올 수는 있어. 근데 이 모양으로 봤을 때는 좀 올려친다 하더라도 빠질 확률도 많어. 반반이야.
반반. 그럼 만약에 빠지면은 얘는 여기까지 내려오고 다시 여기서 힘이 없어. 그러면 점점 점점 빠지다 보면 2,500원까지도 다시 내려올 수도 있는 소지가 있는 거예요. 그냥은 안 올려. 뭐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은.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올라가는 거 한 30, 40%, 빠지는 거 40, 50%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사라고 안 했는데. 그러니까 앞전 매물대가 있는 애들, 그리고 음봉인 때 이 모양, 양봉하고 음봉하고 이 모양하고는 또 틀려요. 오늘 모양은. 그냥 바닥에 있는 거 사세요. 바닥에 있는 거, 저점에 있는 거, 저점 쪽에 있는 종목들. 물론 이제 빠져서 손절매도 안 되잖아요. 이거 손절매 라인도 없어. 그럼 20선 거짓는데 21선까지 기다리는데 20선에서 이게 우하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반등 주기는 힘들어져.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종목을 막 내가 영상에서 이렇게 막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했던 종목들 막 들어가시면 안 돼요. 절대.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나 이것 때문에 지금 영상을 만든 건데 아무튼 좀 조심하셔야 돼. 조심하시고 지금 전체적인 장이 박스장이고 저거 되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돼. 제가 얘기하잖아. 저 뭐 종목, 저 여러분들보다도 종목 더 많은 종목들을 알고 있어요. 더 많은 종목들. 근데도 이거 팔아먹고 이거 딱 팔아먹고 한 몇백 챙기고 그냥 쉬어버리잖아. 마땅히 눈에 들어오는 게 없어. 하나 들어온 거 대한과학 내가 어저께 엊그저께부터 눈여겨봤는데 오늘 이렇게 나가버린 거야. 내가 요날 봤어요. 요날. 자, 봐봐요. 종목을 이런 종목을 가야 된다니까. 상한가 갔어. 한번 쳤어. 눌러줬어. 그리고 옆으로 횡보하면서 매물 소화를 시키면서 양봉으로 가. 나 이놈 본 거야 이때부터. 야, 요놈 봐라. 요거 한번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갔어. 요날 본 거야. 그러니까 요날 봤는데 내가 이제 우리바이오하고 EID 그거 매매하느라고 이것을 못 잡았어요. 내 EID에 집중하느라고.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야. 매물대가 없는 놈으로 해서 들어가야지 승산이 있는 거야. 강한 슈팅이 나오는 거예요. 매물대가 없는 놈으로 들어가야지. 그러니까 이런 거 다 매물대 있잖아. 이런 거 다 매물대 있어. 뭐 다 매물대 있는 거예요 지금. 유인텍, 뭐 한솔, 다 있는 거예요. 뉴로스도 매물대 있는 거예요. 뉴로스도. 매물대는 있어도 그렇게 큰 매물대가 아니라서 1차 목표는 뭐 한 요 부분 3,700원, 3,800원 뭐 요 부분인데 혹시 또 모르는 거예요. 그냥 쳐줄 때는 한번 빠져나와. 이거 이만큼 수익은 내라는 얘기지. 근데 잘못하면은 또 빠지게 되면은 계속 빠질 수가 있으니까 일단 요 라인을 잘 선별을 해서 한번 보시란 얘기지. 그러니까 얘는 만약에 3,300원 쪽에서 샀어. 그럼 3,400원이 와도 본전을 하고 있잖아. 손실은 없잖아. 근데 다시 그놈이 깨져? 다시 3,300원 쪽으로 내려와? 그러면은 빠져나와야 돼 일단. 3,300원에 샀기 때문에 3,300 뭐 10원, 15원에 샀으면은 3,300 뭐 10원, 15원 본전 쪽으로 내려와? 빠져나와야 돼. 본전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왜냐? 3,300원에 샀는데 예를 들어 3,300원에 샀는데 쭉 빠져서 손절 못했어. 그럼 3,200원, 3,150원까지 내려오면 몇 프로야? 손해보고 있죠. 그럼 여기서 반등을 줄 것이라고 얘기했지만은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야, 그거는. 그러니까 일단은 본전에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본전 쪽으로 내려와? 아유, 빠져나오자. 손해는 보지 말아야지. 빠져나와. 그러면 진짜 3,150원 쪽으로 내려가. 거기서 다시 힘이 생기나 안 생기나 거기서 다시 사면 되는 거야. 힘이 생길 때. 빠지는데도 그냥 갖고 가서 버티지 말고 일단은 본전 쪽으로 빠져나와서 다시 3,150원 내려가. 그럼 거기서 한번 잡아보든가 아니면 한번 싸우는 걸 봐서 분차트 보고 힘이 있나 없나? 힘이 있는 것 같아. 그러면 잡어. 그때 잡으면 되는 거야. 3,300원에서 빠지는데 3,150원까지 갖고 가지 말고. 아시겠죠? 그냥 그런 식으로 매매들 좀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